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고구마를 캐는데요. 이 고구마가 비가 오늘 아침까지도 비가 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고구마가 두덕이 완전 젖어 있는 관계로 고구마를 캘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포크레인으로 고구마를 한번 캐보는데요. 너무 힘이 드네요. 고구마는 그러고 올해 내 구독자님들한테 이 줄기를 묻으면 많이 고구마를 생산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먼저 죄송하다는 말 먼저 드립니다. 왜냐하면 저 역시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이 고구마 줄기는 말 그대로 이 고구마 줄기는 이 수분을 많이 머금고 살게 됩니다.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온 관계로 이 덩쿨에서 수분을 너무 많이 흡수를 해가지고 휘무지 형태로 묻어져 있는 고구마 줄기에는 고구마가 거의 달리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비가 많이 와서 구근도 그렇게 크게 형성이 되지 않았고요. 오히려 이 휘무지 형태로 묻은 거에 좀 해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. 그리고 아직까지 이렇게 비가 많이 온 적이 없었는데 비가 온 관계로 구근도 적고 줄기를 묻어준 것도 뿌리만 무성하고 지금 캐는 거 역시도 일반 장비로는 고구마를 캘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포크레인으로 고구마를 캐는데 포크레인 하루 임대료가 얼마인지 아시죠? 참 환장하겠습니다. 올해는 왜 이렇게 시련을 많이 주시는지 참 난감합니다. 그리고 고구마 이거는 추석 전에 주문하신 분들을 위해서 부득이하게 어쩔 수 없이 캐긴 캐야 되는데, 현재 이렇게 비가 계속 내린다면 뭐 며칠 해가지고는 마르지도 않을 것 같고, 고구마가 잘 됐고 안 됐고를 떠나서 이런 형태로 포크레인으로 수확을 하게 되면은 이분의 일 밖에는 수확을 할 수 없습니다. 눈으로 보이지 않는 땅에 묻히는 것, 또 상처나는 것, 어떤 상품성으로서의 가치도 없고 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고구마를 갖다가 캐긴 캐는데, 그리고 추석 전에 이 시골 분들이 고구마를 팔아서 돈을 좀 만들려고 경매시장에 많이 내는데요. 경매시장에서 많이 장난을 치는 것 같습니다. 그 십일 번가나 모든 인터넷 판매에서는 값이 상당히 높은데 경매시장에서만큼은 이거 완전히 농민들을 좀 많이 우롱하는 것 같습니다. 경매시장에서 그 가격이면은 시중 사람들도 그 정도 가격에 사 먹어야 되는데 거기 두세 배에 달하는 가격으로 사 먹고 있으니 그게 장난질이 아니면 뭐가 뭐겠습니까? 일반 직거래 외에 어떤 홈쇼핑이나 이런 데서 판매하는 거는 사만 원 이상이 판매되는데 경매시장에서 뭐 이만 원, 뭐 만 몇천 원. 아, 그러면 소비자한테도 그만한 가격에 가야 될 거 아닙니까?
그런데 소비자들이 사먹는 거는 정작 일 킬로그램에 뭐 오천 원씩 뭐 이래 사먹습니다. 일 킬로그램 오천 원이면 십 킬로그램 같으면 오만 원입니다. 아, 참 안타까운데 항상 제가 농사를 지면서 여탄 꼭 부정적인 것만 얘기하고 일하는데, 아직까지 우리 농민들의 나름 역사가 핏빛 역사 아닙니까? 핏빛 역사고 내 탄압당하고 농락당하고 장사꾼들한테 휘둘리고 경매시장에 휘둘리고 사먹는 소비자와 생산자만 가지고 놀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떻게든 중간 마진을 저는 한번쯤 빼보려고 노력도 참 많이 하는데 그것도 참 힘듭니다. 이제 사드시는 분은 조금이라도 싸게 드시려고 하는 건 당연한 것이고, 농사 지은 사람이 한 푼이라도 더 받으려고 하는데, 이 대량으로 농사를 지어서 이걸 판매할 곳이 경매장이나 상인들밖에 없지 않습니까? 그러면 벌써 농사 지은 사람보다 상인들의 이득이 더 강해지고, 경매시장에서 사서 아이 말도 하기 싫습니다. 근데 실제 소비자가 사먹는 금액이 경매장에서 하는 금액으로 사먹는다면 저는 불평 불만이 없겠습니다만은, 경매장에서 판매되는 금액과 소비자가 사먹는 금액은 두 배, 세 배가 되는데 그게 어떻게 불평 불만이 없겠습니까? 제가 만 원에 판 물건이 소비자 손에 가서 삼만 원, 사만 원씩 팔리는데 그 생산한 사람은 뭡니까? 곰은 재주가 부리고 돈은 주인이 번다는 식으로 그거보다 더 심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항상 이 부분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을 해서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법규 자체도 그러더라고요. 그냥 무언가 허가를 정확히 득하고 해야 된다, 뭐 어찌해야 된다. 농민이 무슨 허가를. 그래서 올해는 부득이하게 허가도 몇 개 내고 해봤는데 세금만 낼 것 같습니다. 돈도 벌지 못하고 세금만 내고, 결과는 이 농민들 참 너무너무 힘들고 어렵다 하는 거 아셔야 되는데, 가격이 비싸면 비싼 대로 어렵고 싸면 싼 대로 어렵습니다. 가격이 비싼들 뭐합니까? 중간에서 후려치고 대마진이 없는데, 올해 저 같은 경우는 직판을 해서 욕도 많이 들어먹으면서 조금 비싸게 팔았습니다. 그렇지만 지금도 저를 찾아주시는 고객님을 위해서 좋은 거는 일부러 남겨놓습니다. 그리고 김장철이 되면은 또 그 나를 찾아주시는 단골분들을 위해서 일부러 좋은 걸 남겼다가 보내드리고도 합니다. 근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 보면 많이 힘듭니다. 이 고구마를 캘 수 있는 장비가 이 포크레인이라 하면은 이 상황 다 종료된 거 아닙니까? 고구마 한 상자 얼마 가는데 포크레인 하루 종일 캐보십시오. 몇 얼마나 캐는지. 그리고 고구마 캐는 장비를 갖다 들이대봤는데 흙이 지금 젖어 있는 상태 떡이 돼서, 그리고 올해 비가 하도 많이 와서 흙이 막 다 젖어 가지고 고구마가 잘 안 캐집니다. 이제 조금 마사토 땅 같으면 모르는데 대부분 다 저와 똑같은 입장이 아닌가 싶습니다.
어쨌든 소비자분들께서 입장에서는 싸게 드셔야 되고, 제 입장에서는 조금이라도 한번 더 받으려다 보니까 좀 본의 아니게 좀 기분 나쁜 점, 기분 좋은 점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믿고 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석이 지나서 이게 고구마를 팔 건데요. 한번 정해진 가격이 제가 삼만 이천 원을 정해놨습니다. 삼만 이천 원에 구매하실 의향가 있으신, 의, 의향이 있으신 분은 문자 주십시오. 삼만 이천 원입니다.